예, 오늘은 고난받는 하늘 백성이라는 주제로 이제 QT 금요 GQS를 나누려 합니다. 오늘 말씀은 빌닷의 질문과 욥의 대답으로 이루어지는 장입니다. 이를 통해서 신앙의 깊은 질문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영상으로 이중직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의 나눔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중직 목회를 하시고 나서 신앙 생활과 사역에 달라진 점이 무엇이 있느냐, 이 질문 앞에 목사님이 자신의 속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이중직 하기 전에 자신의 설교는 선언이었다는 거예요. 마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더라. 강단 위에서 이런 식으로 선포하면 모든 것이 변할 줄 알았대요. 그러니 보는 관점이 뭐냐? Why not? 왜 안 되냐는 거예요. 왜 믿음 없냐는 거예요. 왜 절망하냐는 거예요. 그거는 믿음 없는 것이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표현을 했든 표현을 하지 않았든 자신의 태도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던 분이 이제 삶의 전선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 동시에 목회를 하고 나니까 이제 성도님들의 삶이 보였다는 겁니다. 아, 이분들은 바쁜 시간을 쪼개서 예배 오고 그렇게 힘들게 번 물질로 연보하고 그리고 봉사하고 그 무게를 느낀 후로는 아, 내가 이 강대상에서 해줄 수 있는 게 격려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즉시 그 주에 여러분들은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설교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보는데 너무 공감이 가서 무릎을 쳤습니다. 언젠가 김기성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나누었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초월하는 게 아니라 조율하는 거라는 거예요. 한 아이가 호랑이를 너무나 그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너무나 어리고 미숙해서 아무리 그려도 쥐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이 아이가 그린 호랑이를 보고 쥐 잘 그렸냐고 귀여워했지만 이 아이는 너무 속상해서 울어버리더랍니다. 왜요? 이 아이는 남이 뭐라 해도 자기는 호랑이를 그린 겁니다. 각자 받은 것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척척 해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삶의 열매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재능에 따라서. 그런데 사람들은 그 열매만을 보고 탐스럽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경에 이르시기를 우리의 행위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조율하는 것 그 자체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신다는 거예요. 초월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 승리를 논하는 것이 일종의 이 신앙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악기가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는 것이 이제 거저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틀어지는 음을 정기적으로 조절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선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우리가 어떤 모습이냐는, 그리고 한 사람의 삶이 어떤 모습이냐는 하나님이 판단하실 영역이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4장 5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낸다 하셨어요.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어둠에 감춘 것, 우리의 선행도 어둠에 감출 수 있어요. 우리의 선한 동기도 어둠에 감출 수 있어요. 주님이 오시면 그 마음의 뜻을 드러내서 그 어두운 것도 드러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초월하는 것이 아니라 조율하는 것입니다. 초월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재벌 2세 되십시오. 될 수 있습니까? 없죠. 그러나 성실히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조율입니다. 예수님 다시 오셔서 우리의 존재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셔야 이 초월은 가능한 겁니다. 말씀 앞에 서서 조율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초월하지 못해서 항상 절망합니다. 욥기 말씀을 보면 세 친구들이 욥 앞에 했던 변론들은 우리가 배운 신앙과 양심에 빗대어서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시편에서 이제 강의하는데 시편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주제가 하나님의 공의예요. 의로운 자에게 의롭게 갚으시고 악한 이에게 악하게 갚으신 하나님. 그러니 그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니 참아라. 이게 시편에 자주 나오는 주제거든요. 하나님의 공의를 다루는 내용이. 근데 이 세 친구들이 하나같이 하나님의 이 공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나 욥은 이 하나님의 공의를 거절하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나도 알고 있는 부분이다. 그러나 그것은 책에 있는 이야기지 않느냐. 이 세상을 보라. 어린아이도 알고 있다. 이 세상은 공평치 않다는 것을. 왜 우리는 정직하지 못하게 이 세상의 악을 보고 침묵하느냐. 이렇게 욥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고통 때문에 내가 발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단순히 이 고통 때문에 힘들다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지 않은 세상과 공의롭지 않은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의구심이 생겼다 말하는 것입니다. 이야기가 욥기와 욥기에 나오는 친구들과 욥의 대화 그 파트에 관통되는 주제입니다. 너희들이 나를 아무리 어린아이가 그린 쥐처럼 보지만 나는 분명히 호랑이 그렸다. 뭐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살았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 부당하다. 욥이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내 진심은 공허한 고리로는 채워지지 않는다. 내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직접 주님과 대화하고 싶다. 그래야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 장면이 우리가 한동안 이제 다니엘 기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욥기를 놓쳤는데 그 욥기의 대화하는 파트에 관통되는 주제였다는 것입니다. 그 장면을 한번 우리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챕터입니다. 빌닷은 하나님의 위엄을 내세우면서 욥의 불의를 지적하려 합니다. 그러면서 빌닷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까? 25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빌닷이 한 얘기 뭡니까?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며 그의 군대를 셀 수 없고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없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25장은 빌닷의 세 번째 연설이에요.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게 왔다 갔다 대화가 간 상황이에요. 이 연설은 이미 엘리바스가 이전에 제기했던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인간은 없다라는 논의를 다시 반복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빌닷은 인간의 비천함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2, 3절에 하나님의 위대함을 높여 찬양합니다. 그러니 이거 아무런 배경 없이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 완전한 승리를 성취하시고 평화를 이루시는 왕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절대왕이 되셔서 모든 악을 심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평화를 굳건히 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지탱하기 위해서 셀 수 없는 무수한 군대를 거느리고 계신다. 그래서 그의 영광이 비치지 않은 곳이 없으며 그가 계시지 않은 곳이 없다. 틀린 말입니까?
우리가 찬송가에서 늘 고백하는 고백이죠. 그런데 왜 이 빌닷의 이야기가 틀린 말이 됐습니까? 그가 갖고 있는 의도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진술하는 빌닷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4절부터 6절 말씀이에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이 6절이 빌닷이 하고 싶은 말이었던 거예요. 욥아, 너는 구더기 같은 사람이다. 벌레다. 사람에 불과한 욥이 하나님 앞에서 이 억울함을 토로하는 장면을 참지 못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 심중에 너는 벌레다, 넌 구데기다 저주하고 싶었던 겁니다. 이게 신앙적 용어가 아니라는 것이죠. 찬양 속에 그런 거 있죠. 벌레만도 못한 나를, 이런 찬양 있잖아요. 그런 성격의 고백이 아니라 남을 정죄하기 위한 하나님 높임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의 언어를 사용하고 중심으로 이렇게 정죄로 사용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진실을 이야기하는 동기가 무엇인지 따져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빌닷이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이유는 욥이 결단코 의롭지 않으며 벌레 같은 존재란 걸 부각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동기가 그의 말을 거짓되게 만든 것입니다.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은 일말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도둑놈이라고 하면 저는 상처받지 않아요. 왠지 아십니까? 저는 도둑놈이 아니니까요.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저만 알고 있는 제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콤플렉스를 누군가 건들면서 저에게 말한다면 그의 태도가 아무리 친절해도 제 마음이 긁힙니다. 그래서 그 진실성도 중요하지만 경우에 합당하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잠언 25장 11절에 이르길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고귀한 찬양이, 그리고 우리의 신앙심이 혹시라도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무시하는 수단이 되지 않는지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 가지고 그 열심으로 누군가를 열등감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교회 사역 열심히 봉사하고 그런 것 언제 빛이 나신지 아십니까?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할 때 그제서야 빛이 나는 겁니다. 드러나는 것은 이미 자기의 상을 받은 것입니다.
사람에게 잠시 잠깐에 어머 대단하세요 이 소리를 듣고 한다면 생각보다 그 상 적지 않겠어요? 우리의 봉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훨씬 큰 것이 될 텐데요. 빌닷은 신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을 찬양한 듯 하면서 눌렀습니다. 우리도 교회에서도 하나님 열심히 믿는다고, 그리고 하나님 찬양하고 내 말이 맞다고 누군가의 신앙을 부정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직 무엇만을 맡기셨어요? 사랑만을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에 욥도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만 배려 없는 친구의 말이 야속할 뿐입니다라고 챕터가 진행되며 욥의 이 빌닷의 진술에 어떻게 답하는지가 나옵니다. 욥은 어떻게 이 빌닷의 공격에 대답하고 있습니까? 1절부터 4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오느냐? 욥은 26장에서 빌닷에게 마지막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욥이 먼저 지적하는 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인과응보의 교리, 공의의 교리가 나를 구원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욥은 빌닷에게 그의 말이 힘없는 자를 도와주기는커녕 상처를 덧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은 마치 욥을 지혜 없는 자 취급하며 가르치려 하지만 욥은 어떤 식으로 대답하느냐? 너희가 말하는 지혜, 인과응보의 하나님, 내가 내 입술로 말해볼게. 내가 모르냐? 아나. 한번 알아보자 하면서 그 이후에 14절까지 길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빌닷이 말하는 논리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을 찬양해요. 근데 이 찬양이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느냐면 니들이 아는 건 내가 모르지 않는다라는 것을 변론하는 성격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에요. 욥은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이 어디까지 닿았다고 말합니까? 죽은 자 5절부터 9절이에요. 죽은 자의 영들이 물밑에서 떨며 묻에서 사는 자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퍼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그러면서 하나님의 권능이 스올, 땅, 바다, 하늘에 이르기까지 미치지 없는 곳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욥은 친구들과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하는 사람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욥이 친구의 말을 반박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욥은 5절 6절에서 죽음의 자리, 멸망의 자리까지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걸 말합니다. 근데 죽음의 자리, 멸망의 자리는 하나님이 버리신 곳이라고 이 사람들은 공의 속에서는 있거든요. 근데 욥은 그보다 조금 더 본 거예요. 멸망의 자리조차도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 그 어떤 악한 세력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독립해서 존재할 수 없다. 가장 높은 산에 올라가 계시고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 위를 펴시고 하늘 보좌에 앉아 통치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세 번째 질문이에요. 욥은 하나님이 어떤 세력까지 통제하신다고 말합니까? 10절 14절. 수면에 경계를 그으시나니 빛과 어둠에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그러니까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의 경계를 나누시고 바다 아래 어둠의 세력 라합과 뱀까지도 다스린다고 말합니다. 이 욥기라는 성경은요, 기본적으로 시가서예요. 시가서. 그래서 히브리어로 읽으면 굉장히 아름다운 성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율과 이런 걸 다 맞춘 거예요. 마치 래퍼들의 말이 그냥 읊어도 막 딱딱 우리의 마음속에 와닿듯이 이 시로서 이런 얘기를 욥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욥의 비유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10절에서 경계는 바다와 창궁이 맞닿아 있는 수평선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고요. 11절에 하나님이 꾸짖으시는 즉 하늘의 기둥이 흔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절에 라합은 이 폭풍우를 상징하는 것인데 13절에 날렵한 뱀과 같이 바다에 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을 상징하는 짐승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꾸짖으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물을 다 정복하시고 악의 세력을 심판하는 것을 노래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미 충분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혜조차도 욥의 지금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게 하지 못하고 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말로 고통받는 자에게는 학문적 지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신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질서의 세상에 예외가 있다는 것.
신비잖아요. 빌닷의 신학이 전체적으로는 옳을 수 있을지 몰라도 욥을 향해선 그의 발언은 옳지 않습니다. 옳은 신학도 누군가에게는 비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함부로 장담하고 함부로 이제 정죄하지 않는 것이, 그런 겸손함을 갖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앞에 보시면 여기 있는 것들 꽃들이 있죠. 이 꽃은 조화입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온도를 어떻게 해놔도 이건 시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생명이 아니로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그러나 저 뒤에 보십시오. 저 녹보수 깍지벌레가 들어서 다 죽어갔습니다. 잎이 다 우수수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우수수 떨어진 상황에서 물 열심히 주고 그랬더니 다시 생명을 발해서 피고 있습니다. 욥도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세계의 질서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통치에서 자기만 소외된 것처럼 느끼고 절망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이르러서 욥은 진정한 신앙의 생명력을, 그리고 그동안 알지 못했던 피안의 하나님을 경험으로 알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고통 속에 있고 어려움 속에 있고 하나님 안에 있는데도 그렇다면, 이것이 어떤 말씀으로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순간을 잘 인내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신앙의 새 면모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새 면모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수많은 어려움의 순간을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욥의 말씀을 보면서